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생뷰티풀 옆집 아저씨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코로나19 이후 처음 맞이하는 2020년 여름휴가로 즐겨 찾는 장소인 전국 해수욕장 추천 및 개장일, 폐장일, 그리고 코로나19 이후 해수욕장 주의사항에 대하여 총정리하여 옆집 아저씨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점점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제 곧 여름휴가를 떠나시는 여러분, 올해는 어디를 가실 예정인가요? 해수욕장을 가시려는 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코로나19 이후 해수욕장 주의사항 및 기타 정보를 참고하셔서 만땅으로 즐겁고 행복한 여름휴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드릴 순서는요. 첫째, 코로나19 이후 해수욕장 이용 주의사항. 둘째, 해수욕장 신호등. 셋째, 해수욕장 예약제. 넷째, 정부가 꼽은 한적한 해수욕장 15선. 다섯째, 전국 해수욕장 개장일, 폐장일에 대하여 총정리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코로나19 이후 해수욕장 주의사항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듯이 올해는 코로나19 이후 처음으로 맞이하는 여름휴가이므로 해수욕장 이용도 예전과는 조금 다르게 생활 속 거리두기를 해수욕장에서도 적용해야 하므로 최대한 사람이 적은 곳이며 신체 접촉도 되도록 피해야 하고 공용시설에서는 마스크도 꼭 착용하셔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해수욕장 이용 수칙을 알아보겠습니다. 1. 신체 접촉을 피하고 일정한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2. 침이나 분비물을 뱉지 않습니다. 3. 개인 차양시설은 2m 거리를 두고 설치해야 합니다. 4. 음식물 섭취를 자제해야 합니다. 5. 많은 인원이 모이는 곳은 자제해야 합니다. 6. 샤워실 같은 공용시설의 이용은 가급적 자제해야 합니다. 7. 화장실 등 실내 공용시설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해수욕장 주의사항을 잘 지켜서 즐거운 휴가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해수욕장 신호등입니다. 해수욕장 신호등은요, 코로나19 상황에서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KT 빅데이터 정보기술 등을 활용하여 30분 간격으로 이용자 수를 집계한 후에 실시간으로 교통 신호등처럼 색으로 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신호등 색은요, 이용객 적정 인원의 100% 이하이면 초록색, 100% 초과 200%이면 노란색, 200% 초과이면 빨간색으로 표시합니다.
해수욕장 신호등은 바다여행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셋째, 해수욕장 예약제입니다. 해수욕장 예약제는 7월 1일부터 시행이 되며 예약 가능한 인원은 최대 5명입니다. 예약을 못할 경우 입장이 불가합니다. 예약하는 곳은 한국어촌어항공단의 바다여행 홈페이지 또는 각 시와 군의 예약 시스템을 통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해수욕장 예약제 중 예약하고 가야 하는 해수욕장입니다. 우선 전라남도 11개 시와 군 중 14곳에서 먼저 시범 적용됩니다. 목포 외달도, 보성 율포 솔밭, 여수 웅천, 고흥 풍류, 장흥 수문, 해남 송호, 함평 돌머리, 완도 명사십리, 영광 가마미, 영광 송이도, 진도 금갑, 신안 대강, 신안 백길, 신안 짱뚱어 해수욕장 등입니다. 다음으로 해수욕장 예약제 중 번호표 받고 들어가야 하는 해수욕장입니다. 이용객이 많은 대형 해수욕장은 현장 배정제로 번호표를 받아야만 입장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구획당 4명 정도의 일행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대형 해수욕장으로는 해운대 해수욕장, 경포대 해수욕장 등 16개 주요 해수욕장이 번호표를 나눠주며 선착순으로 현장 배정제로 운영합니다. 16개 해수욕장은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 광안리, 송도, 다대포, 송정, 강원도 경포 해수욕장, 낙산, 속초, 삼척, 망상, 맹방, 추암, 하조대, 울산 일산 해수욕장, 진하, 경북 고래불 해수욕장 등입니다. 넷째, 정부가 꼽은 한적한 해수욕장 15선입니다. 정부가 꼽은 한적한 해수욕장은 지방자치단체의 추천을 통하여 선정했다고 하는데 연간 이용객이 5만 명이 안되고 숙박시설과 가까우며 주변 환경 등이 잘 가꾸어진 곳 위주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위치는 강원도 지역은 양양의 북분, 강릉의 사천, 삼척의 문암, 원평해수욕장, 충남 지역은 당진의 난지섬, 태안의 기지포, 기름이 해수욕장, 경북 지역은 영덕의 경정, 영덕의 장사, 경남 지역은 통영의 사랑대항, 사천의 남일대, 전북 지역은요, 부안의 위도, 고창의 구사포, 전남 지역은 해남의 송호, 완도의 예송 등입니다. 다섯째, 전국 해수욕장 개장일입니다. 1. 강원도 동해안 해수욕장입니다. 강원도는 저의 고향인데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여름 해수욕하면 강원도 아닙니까? 주변 경관 좋고 청정 지역도 많으므로 많이 가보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삼척 지역인 삼척, 맹방, 후진 해수욕장은 7월 10일에 개장하여 8월 16일까지 운영됩니다. 하맹방, 원평, 용화 해수욕장은 7월 15일에 개장하여 8월 16일까지입니다. 동해 지역의 망상, 추암, 어달 해수욕장은 7월 15일에 개장합니다. 강릉 지역의 경포 해수욕장, 망상 해수욕장은 7월 17일 개장을 합니다. 아쉽게도 경포 해수욕장의 경우 올해는 야간 개장을 하지 않습니다. 강릉 송정 해수욕장은 이미 6월 1일부터 안전개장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안전개장이기 때문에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파라솔, 튜브 등의 시설은 설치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속초 해수욕장은 사계절 이용 가능한 해수욕장 조성을 위한 시설 보수공사를 진행하여 모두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개장은 7월 10일입니다. 속초 해수욕장은 7월 25일부터 8월 16일까지 야간에도 운영을 한다고 확정하였습니다. 폐장은 8월 31일입니다. 양양 지역 해수욕장인 양양, 설악, 동호, 물치, 하조대 해수욕장도 7월 10일 개장입니다. 2. 경상도 지역 해수욕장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해수욕장이 많으며 여름에 가장 많은 인파가 몰리는 해운대 해수욕장은 7월 1일 정식 개장하였습니다. 해운대와 광암 해수욕장은 7월 1일 개장, 통영, 남해, 사천 해수욕장은 7월 10일 개장입니다. 포항 영일대 해수욕장, 구룡포, 도구, 영일 해수욕장은 7월 1일 개장입니다. 이 중 영일 해수욕장은 7월 25일부터 8월 7일까지 9시부터 21시까지 14일간 야간 개장 시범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울산 지역 해수욕장은 7월 1일 개장합니다. 3. 인천 지역 해수욕장입니다. 장경리 해수욕장과 십리포 해수욕장은 6월 23일부터 개장합니다. 하나개, 을왕리 해수욕장은 7월 1일 개장, 실미도 해수욕장은 상시 개장이고요. 승봉도 해수욕장은 7월 15일, 석모도, 민머리는 7월 1일 개장입니다. 4. 충청도 지역 해수욕장입니다. 드넓은 갯벌이 있는 서해바다는 동해안과는 또 다른 느낌의 해수욕을 즐길 수가 있는데요. 태안 최대 규모인 만리포 해수욕장은 6월 6일부터 개장했으며 7월 25일부터 보름 동안 오후 10시까지 연장 운행한다고 합니다. 머드 축제로 유명한 대천 해수욕장은 7월 4일에 개장하였고요. 일몰로 유명한 꽃지 해수욕장과 가족들과 갯벌 체험으로 유명한 몽산포 해수욕장도 역시 7월 4일부터 8월 16일까지 개장합니다.
대천 해수욕장 보령 머드축제는 코로나19로 인하여 7월 1일부터 7월 26일까지 VR 머드 체험 및 머드 유튜브 개설을 통해 온라인 개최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5. 전라도 지역 해수욕장입니다. 군산 선유도 해수욕장은 7월 4일 개장 확정했고요. 부안 격포 해수욕장은 7월 11일 개장입니다. 모안 해수욕장은 7월 13일 개장합니다. 6. 제주도 해수욕장입니다. 제주도는 7월 1일 동시에 해수욕장 11곳을 개장하고 8월 31일까지 운영합니다. 제주시에 위치한 해수욕장은 협재, 삼양, 함덕, 금릉, 이호태우, 곽지, 김녕 해수욕장 등 7곳이고 서귀포에 위치한 해수욕장은 신양섭지, 중문색달, 화순군모래, 표선 해수욕장 등 4곳입니다. 제주도의 해수욕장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 개장하며 협재, 이호태우, 함덕 해수욕장은 7월 15일부터 8월 15일까지 8시까지 1시간 연장 운영하기로 했으며 제주도 해수욕장의 경우 올해 야간 개장은 하지 않습니다. 제주도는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소방, 행정, 민간 안전요원 등 총 278명의 안전요원을 11개 해수욕장에 배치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해수욕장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하면 해수욕장의 운영을 중단할 계획입니다. 이상 오늘은 2020년 여름휴가로 즐겨 찾는 장소인 전국 해수욕장 추천 및 개장일, 폐장일, 그리고 코로나19 이후 해수욕장 주의사항에 대하여 옆집 아저씨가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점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인생뷰티풀 옆집 아저씨였습니다. 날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